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자생란TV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6일 한국난산업총연합회 서울 경기 인천지회가 정기 판매전을 갖는 날입니다. 자, 여기는 화성 희노애란 난원인데요. 자, 안으로 들어가서 우수한 품종들 또 영상에 담아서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판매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예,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벌써 와 계십니다. 또 그 출품된 난들도 아주 고가의 수준 높은 가치가 있는 난들이 많이 출품이 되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제가 천천히 한 점 한 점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황색 서호반, 예, 약간 사피무늬가 보이고 반성이 이렇게 황색으로 쫙 깔려있죠. 예, 서산반. 예, 아주 그 우수한 품종들이 많이 나와 있죠. 예. 자, 수광원에서 출품한 난들입니다. 변도 좋고 운무령이죠, 운무령. 예, 소출이 약간 좀 덜 됐는데. 예, 송화. 예, 아주 배양 상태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입변 단엽성 산반이죠. 변도 좋고. 자, 보시는 대로.
예, 출품수가 워낙 많아서 제가 좀 빠르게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 예, 사피죠, 사피. 철사고리를 위해서 엽성을 잡아주죠, 잡아줘. 예, 이렇게 정성을 배양에 있어서 잎의 자태를 잘 잡아주고 정성을 다하는 거죠. 예, 보십시오. 자, 난색이 나는. 예, 중투 꽃대 이렇게 다루고 수태로 햇빛 차단을 하고 있죠. 예, 중투도 나오고 약간 변이 좋고. 자, 이렇게 한쪽 분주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예, 꽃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화통을 씌웠습니다. 6대 올렸죠. 예, 산반중투, 단엽성 약간 짤막하죠.
좀만 모아놨더니 이게 얼마까지 되는지 모르겠어.
살짝.
물가가 비싸던데?
예, 입변사반, 예, 단엽성입니다. 자, 이렇게 지나가면서 예, 무명 중투인데 아주 좋습니다. 예. 짤막하죠. 예, 서반 단엽. 예, 이렇게 홍대왕도 나와 있고, 예, 금기호로 잘 들어가 있죠. 송정. 예, 호피반인데
시간 되면
예, 예. 아, 지민이라는 그런 난초죠. 예, 산반중투로 봐야 되겠죠. 예. 산반 대주 아주 좋습니다. 예, 사천왕 이렇게 두 축을 잘 받았죠. 예, 미리네 사피. 아, 이게 서반 아주 황금색이지 않습니까? 예, 꽃을 달았는데 기대가 됩니다. 아, 대단하죠. 예, 보십시오. 예, 두 촉 차이. 예. 자, 여기도 이편 산반이죠. 자, 여기 무지에서 이렇게 호가 들어 있었는데, 아, 거기서 터져 나왔죠. 보십시오. 참 대단합니다. 이렇게. 예, 홍대왕, 홍대왕. 화려하죠? 예. 예, 반이 쫙 들어가 있어. 예, 천하. 자, 여기서는 예, 은하수죠, 은하수. 예, 사천왕. 사천왕. 예, 천하. 예, 산반. 예, 사천왕이죠. 자, 이난촌 아가씨입니다. 자, 사천왕하고, 예, 우리 아가씨하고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천천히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예, 은하수. 예, 금강산. 예, 중투죠. 금강산. 예, 대백제. 산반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예, 진주수.
자, 김명수 사장님께서 출품한 난이요. 예, 금계산반 역시 마찬가지로 예, 중합중투죠. 예, 원류. 자, 사천왕 화려하죠. 예, 보십시오. 진주수. 예, 사천왕. 예, 사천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녹과시를 예, 깊게 썼죠. 예. 사천왕. 예, 중투 깔끔하죠. 예, 예, 아주 배양 상태가 아주 뛰어납니다. 예, 능곡란은 예, 한민수 사장님께서 이렇게 예, 출품한 난입니다. 예, 진주수죠. 예, 진주수는 이렇게 녹과시 예, 두텁게 예, 압성으로 이렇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예, 단사라는 예, 이렇게 예, 서반이죠. 예, 단엽산반. 아, 왕중왕이 이렇게 나왔는데 예, 오랜만에 참 봅니다. 왕중왕. 예, 지민이죠, 지민.
자, 일품관도 나오고, 예, 지미는 350. 예, 홍마단 꽃대 지금 여러 대 달리고, 자, 이렇게 전시에 이렇게 준비해서 화통 처리를 다 했죠. 보십시오. 자, 여기 새순난원 전화번호 보여드릴게요. 예, 김영삼 사장님께서 여기서 보겠습니다. 예, 아수라.
이게 다 터진 거 전부 다 빼온 겁니다.
아, 예.
가명이 가명.
예, 그래요? 예. 예, 어금. 예, 진주수. 진주수는 이렇게 봐도, 아, 참. 자, 호종이 나왔습니다. 예, 명성을 알렸던 호종이죠. 자, 변의 중투의 단엽에, 예. 자, 서천호, 예, 만물상, 금기산반이죠. 역시 산반입니다. 호에서 다 터져나오는, 예, 아가씨죠. 예, 아가씨가 이렇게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극황으로 들어서 약간 소멸되고, 예, 배양이 너무 잘 되어 있죠. 자, 왕중왕 여기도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보는, 오랜만에 보는데, 아, 대단하죠. 예, 왕중왕 한번 보십시오. 예, 태황이죠. 예, 단엽중투 태황 짤막하죠. 보십시오.
예, 단엽이죠. 예, 꽃이 기대가 됩니다. 자, 고리대부도 있고, 자, 신문. 예, 2편 3반, 예, 이벽성이죠. 장단엽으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태왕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 경춘난농원 황창규 원장님께서 이렇게 해주신 난입니다. 예, 서반이죠. 예, 이것도 같은 종자인 것 같은데, 예, 아주 단엽성이죠. 예, 서반으로.
네, 좋은 품량이 들어가겠습니다. 금계산반입니다. 금계산반 첫빛 우리 저기 막 저 등 판매하시는 그리고 난총 신입회원 이상기 대표님께서 아주 싼 가격으로 한번 구입하셨습니다. 감사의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방 가져왔을걸?
예, 사계죠, 사계.
애들이랑 놀러 가야 되지 이래가지고 일하고 와서 가와서 애들이랑 놀다가 또 일하는 거지.
예, 송정입니다. 송정. 자, 이렇게 명광이라고 광엽이죠. 광엽. 보십시오.
그 우리 아들 애견남입니다. 애견남이에요.
자, 호정 좀 보십시오.
오히려 이제 딸내미가
호정 변 보이시나요? 예.
웃기더라니까요. 근데 그때 우리 이제 만신 옆에가 그 어린이집이에요. 지나가다가 이제 애들 노나고 이렇게 보는데 딸내미가 어느 남자가 이렇게 미니를 이렇게 만지더라고요. 제 어깨를 이렇게. 만지지 마! <laughs> 그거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 와 영상으로 남겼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뿌듯해 하면서 또 가지고 그거를 또 집사람한테 얘기해줬다니까. 그래갖고 그 아침마다 제가 들려주니까 내가 그때 혹시 미니가 애들한테 뭐 했구나. 우리 미니는 애들은 만지면 괜찮은데 남자애들 만지면 별로 안 좋아한다.
내가 딸을 또 가졌는데 어떤 기분이냐.
너무 귀여웠어. 내가 그걸 각인이 됐는데 아빠 외에는 그래서 괴물이야 괴물 잡아만 건다 얘.
예, 인수봉이죠. 예, 단엽복륜.
해면은 만지지 마. 혹시나 혐오증 걸릴까봐 걱정.
요즘에는 그래도
네,
위험한 좀
위험한 세계야.
나는 왜 쳐다봐도 안 들어오는
아니 제 친구가 옛날에 아기를 엄청 일찍 가졌었어요. 20살 초반에. 성인 되자마자 첫째가 딸이에요. 첫째가 하는데 애가 이제 초등학생 되니까 휴대폰을 하잖아요. 뭐 애기 제 친구 갑자기 뭐 대신 막 웃더라고요. 카톡하면 뭐 안 올? 아, 딸이랑 카톡하는데
자, 여기는 그 꽃물들 콧대를 올려서 수태로 다 싸놨죠. 보십시오.
내가
집에 있는데
예, 우리 한국춘란 재배용 LED 식물 생장등이죠. 1000BC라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자, 난 이렇게 재배장에 오히려 이렇게 간편하게 설치를 하는 겁니다. 자, 한 줄에 제가 알기로는 9만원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뭐 타이머도 있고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이렇게 잭으로 간단하게 연결을 됩니다. 이렇게 난다이 위에다가 설치하는 거죠.
예, 여보세요.
자, 보십시오. 네.
누구였으면 씨 빠져서 죽는 크레인 와가지고 드러내야지. 크레인 와서.
판매장이다 거기.
제 앞에 보면은 드론 교육장이라고 있어요.
그런 거 못
거기다 다 주변에 드론
거기다 서울이 아니고
이게 계속 움직일 줄 알았는데 이 거리만 딱 해가지고 테두리만
예전에 했는데.
이렇게 와요. 나는 실제로 나는. 네?